어... 어, 한정캐. 한정캐 하자. 아, 두 번씩 도는 거 왜 넣은 거야? 아, 아, 그만 넣어! 강력한.
달빛이 아름답다.
어, 어, 균열이다. 아우, 한정캐 다 했고, 이제 뭐하지?
휘호야, 캐니언일 골드 많이 준대.
죽일 시간에 날이
이 게임으로 불면증이 치료되었습니다.
어.
내 뒤를 부탁한다.
휘호.
이야, 이야, 다 돌았다. 만세! 이제 끝났나?
휘호야, 빨리 명성 올려야지.
아이스터 실험실이나 돌아야겠다. 안녕. 이 사람 룩 왜 이래? 음... 버퍼가 없어. 드디어 구인이 끝났다. 우후, 우후. 아, 신난다. 우후, 히히. Enemy single. 우후, 우후. 피해, 피해, 피해. 쏴, 쏴, 쏴. 부숴, 부숴. 우후, 우후. 이하. 우후.
휘호.
아, 고생하셨습니다. 어, 고생하셨습니다. 보자, 에픽. 뭐야, 꼴랑 한, 꼴랑 한 개 나왔어? 꼴랑 한 개 먹었어? 그래도 먹이면 다르겠지. 많이 레벨 명성 팍팍 오르겠지.
내일 또 보자.
으아! 으아! 휘바 휘바 안녕.